반갑습니다. 어, 상부상조티비 구독자 한 분이 또 재미있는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어, 레위기에 보면 피째 먹지 말라, 또 비늘 있는 음식 먹으면 안 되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한 지는 오래되지는 않으셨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 말씀이면 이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순대도 먹고 또 고등어도 먹고 갈치도 먹고 그런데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죠. 하나님 말씀인데 지켜야 될 수 됩니까? 안 지켜야 됩니까? 뭐 그렇게 이제 묻는 거죠. 근데 한 가지 좀 질문을 드렸는데, 바울이 서신서에 여자는 어, 예배를 드릴 때에 수건을 쓰라고 이야기하죠. 지금 아무도 수건을 쓰지 않죠. 카톨릭에만 수건을 쓰지요. 또 여성은 앞에서 가르치지 말라고 했지만 지금 여성 목사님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기 어떻게 봐야 되죠? 신약 성경에 있어서 신약 성경에서 바울이 이야기한 것은 문화적 측면입니다. 문화는 변화무쌍하죠. 진리 외에는 변화무쌍한 것입니다. 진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이 진리지요. 바울은 이 하나의 자신의 문화를 가지고 자신의 관점으로 어, 우리에게 가르쳐 준 것이죠. 근데 레위기는 또 바울의 관점이라기보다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잖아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하면 되죠? 자, 보십시오. 중요합니다. 어, 율법에는요, 시민법이 있습니다. 시민법, 제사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민으로서 이렇게 살아라. 그 다음에 예배 드릴 때에, 제사 드릴 때에 이렇게 살아라. 그리고 또 도덕법이 있죠. 도, 도덕법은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이렇게 살아가라는 것이죠. 근데 이 세 법 중에 두 법은 시효가 끝났습니다. 아니, 완성되었다고 봐야 되겠죠. 시효가 끝났다는 게 뭘까요? 완성된 법이라는 게 뭘까요? 자, 보십시오. 제가 우리 교회 청년들에게 탁 눈을 뜨고 막 눈을 부라리면서 하, 대조선의 운명을 걸고 내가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위대한 수령, 위대한 영도자 김정은 동지 만세. 미 제국주의는 물러가라. 우리는 대한민국은 미 제국주의에 의해서 지금 제압된 상태이며 포로 상태입니다. 우리를 건져주실 분은 김정은 동지입니다. 라고 말하면 어떻게 하죠? 여러분 신고해야 되죠. 국정원이 신고하겠죠. 그럼 제가 어떤 법에 걸립니까? 국가보안법에 걸립니다. 국가보안법 찬양 고무 선동죄죠. 근데 우리나라가 통일됐어요. 북한이 이제 우리나라에 흡수가 되고 통일이 됐어요. 김정은 세력이 다 무너졌어요. 그 상태에서 제가 또 교회 청년들 모아놓고 설교단에서 위대한 김정은 동지는 살아계십니다. 위대한 김정은 동지 다시 모셔와서 이 나라를 어, 백두혈통으로 만듭시다 라고 설교하면 또 국정원 신고합니까? 국정원 그런 신고 받아주지도 않아요. 어디 신고해야 됩니까?
일일구 신고해갖고 정신병원 내야 되겠죠. 그런데 왜 어, 그때는 법에 저촉되는 것이 또 어떤 상황이 지나면 접촉되지 않을까요? 반드시 완성 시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완성 주기. 국가보안법은 북한이라는 위험 요소가 있기 때문에 제정된 법이죠. 북한이라는 위험 요소가 없으면 자동으로 폐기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레위기에 포로로서 나온 사람들에게 시민법과 제사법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자기 몸을 드리심으로 이미 완성되었다고요. 이미 그 법은 완성된 법입니다. 우리에게 남아있는 법은 오직 보편적인 인간으로 지켜야 할 그 도덕법만 남아있죠. 제 논리 아닙니다. 절대로 제가 <laughs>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는 게 아니고요. 칼빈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게 우리에게 가르쳐 준 교리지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이 레위기를 읽어야 하는가? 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고등어와 순대를 마음껏 먹게 하신 예수님께 감사하면서 마음껏 먹고요. 또 순대 파시는 분들은 와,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돈 벌었다 이렇게 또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튼 여러분, 성경에 있는 이 법 중에 모든 법, 레위기에 있는 모든 법을 다 지키는 것이 아니고요. 오직 사랑의 법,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명하신 그 진리, 그리고 우리에게 보편적 상식으로 주신 그 도덕법, 이 법 외에는 제사법과 시민법은 완성되었으니까 지킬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모든 단번에 다 지킨 것처럼 만들어 주셨고 완성해 주셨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그래서 자유케 된 것입니다. 이 법에서 해방된 거지요. 그래서 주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하지요. 감사합니다.